아이콘스 글로벌 챔피언십 세 번째 주 강팀들의 치열한 팔 강전이 진행되었습니다. 중국의 에프피엑스, 노바이스포츠, 제이팀, 진동게이밍, 동남아시아의 팀 플래시, 렉스리건 키온, 플래시 울브즈, 한국의 롤스터와이가 팔 강전에 진출했고 롤스터와이가 팔 강전에서 중국의 노바이스포츠에게 아쉽게 패배. 최종 사 강 진출팀은 중국의 에프피엑스, 노바이스포츠, 제이팀, 그리고 동남아시아의 팀 플래시가 중국의 진동게이밍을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중국이 사 강전 네 자리 중 세 자리를 차지하면서 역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네요. 롤스터와이가 탈락한 것은 아쉽지만 과연 예상대로 중국팀이 우승하게 될지 아니면 진동게이밍을 꺾고 올라온 동남아시아의 팀 플래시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앞으로의 대회가 기대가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